지방자치제가 부활된 이후에 저는 최초의 민주당 소속 시장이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삼선 수원시장이 됐죠. 그리고 삼선 때 특례시라는 걸 만들어서 최초의 수원 특례시장이 되죠. 그리고 또 어, 선출직으로는 정당 역사상 처음으로 어, 현직 기초자치단체장이 최고위원이 되는 그런 일도 하게 되죠. 그 이후에 이제 경기도 경제부지사도 했습니다. 그때마다 아, 이것은 정말 어려운데 하는 일들을 계속 하나하나 극복해 왔거든요. 제가 이제 이번에 국회의원에 도전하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못다한 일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특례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특례시의 부수입법이 완성되지 못했고요. 그리고 군공항 이전 사업이 아직 완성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미완성의 과제들을 제가 해결을 해야 되고요. 음, 지금까지가 수원의 품격을 만드는 일이었다면 앞으로는 수원의 지속가능한 발전의 토대를 만드는 일, 국가사무에서 이루어야 될 일들을 마무리하라, 이런 뜻으로 저는 읽고 있습니다. 지금도 민주당이 텃밭이나 민주당이 유리한 지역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보수 진보 가리지 않고 아우르고 또 어, 보다 어, 서민에게 시민에게 다가가는 정책들을 꾸준히 해온 결과 신뢰를 얻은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십 대 국회, 이십일 대 국회, 어, 국회의원 선거구 다섯 개를 석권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각 지역에서 꾸준히 어, 지역활동을 해오면서 쌓아온 사람들을 하루아침에 다 채우고 영입인사, 수원에는 성인이 돼서 살아본 적도 없는 사람들을 그저 막 꽂고 있어요. 그건 중앙의 시각이죠. 어, 중앙 매스컴에서 이름이 좀 알려졌거나 또 중앙에 관직을 있었던 사람들이면 경쟁력이 있을 거다. 수원에 대한 고민이 그만큼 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코 유리하지 못한데 그런 판을 잘 모르고 그저 영입 인사들을 배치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요인들이 쌓여서 그래서 민주당이 그동안 승리했던 요인도 됐거든요. 우리 민주당은 수원에서 착실히 쌓아온 사람들이 지역의 주민들과 정서적 교감과 네트워크 속에서 커온 정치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번 선거에서 공천 과정 중에서 어, 국힘이 오만함을 보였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야당에 대한 그 불편한 심기가 많이 있었는데 결국 시간이 가면서 윤석열 정부의 오만함, 국민 무시 현상 이런 것들이 보다 어, 드러나면서 선거 판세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오만함의 극치가 이번에도 <laughs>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의 문제라든지 황상무라고 하는 사람의 그야말로 있을 수 없는 발언 같은 것들이 드러났지 않습니까? 한편 우리가 생각할 때는 지금 민생의 문제가 얼마만큼 심각하냐면 저녁 여덟 시만 돼서 거리 나가봐도 먹자 골목이든지 그 상가 음식점이 사람이 없습니다. 손님이 없어요. 쓸 돈이 없는 겁니다. 부익부 빈익빈이 너무 심해졌고요. 중산층이 상당 부분 가용 처분할 수 있는 자산이 없는 겁니다. 굉장히 민생이 어려워져 있는데, 민생이 어려워지면 예전부터 궁율미를 푸는 것처럼 마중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확장 재원을 만들어서 써서 마중물 역할을 통해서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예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사과 하나 만 원씩 하는 금사과 이런 현상까지 일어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고금리, 고환율, 또 고물가, 이거로 인한 서민들의 그 허리띠는 더 이상 졸라맬 수 없는 수준까지 가 있는 거거든요. 윤석열 정부가 정말 이렇게 국민들을 계속 무시하고 오만할 수 있는가? 그리고 민생의 문제는 아예 관심도 없고, 그러는 가운데 민생 토론회라는 걸 해요. 전국을 돌면서. 네. 거기 민생이 있습니까? 거기 토론이 있습니까? 이런 일들을 국민들이 이제 상당 부분 심각하게 깨닫고 표심이 그렇게 응징하는 방향으로 나타날 거라고 봅니다. 특례시 지원 특별법 같은 것을 만들어서 광역시 수준의 행정적, 재정적 권한을 실질적으로 갖게 하는 것이 꼭 필요하고요. 또 국가사무인 군공항 이전 사업인데 그것을 지금 지방정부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어요. 국가 차원에서 일을 안 하는 거거든요. 각 지역 간의 갈등 요인을 최소화시키고 하는 방법으로 상생 전략으로 국제공항이 경기 남부 지역에 건설될 때 군공항이 함께 이전되도록 하는 방식으로 어, 현실화시킬 방법, 지자체끼리 갈등이 아니라 상생의 방안으로 군공항 문제를 해결하는 게 있거든요. 그것이 국가 사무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국회 가서 그 일을 꼭 해야 될 거다. 그래야만 군공항 이전 부지와 서수원의 그 군공항으로 인해서 영향받던 많은 부지를 첨단 연구 산업단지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국회의원이 돼서 해결해야 된다 하는 것이 이제 저로서는 꼭 해야 될 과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 전세 사기 피해자들입니다. 대부분 피해자들이 사회초년생들이에요. 그 어렵게 모은 돈으로 또 은행에 일종의 영끌까지 해서 전세 자금을 마련해서 들어간 거거든요. 사회적 재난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거리에 나앉게 된 것은. 이들의 보호 대책에 저는 모든 행사에 다 가서 같이 뜻을 모으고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다 하고 있고, 전세 사기 피해자에 대한 특별한 지원, 특히 선구제 후 회수하는 방법으로 우리 청년 세대들의 아픔, 또 어, 사회적 재난 수준의 이 비극적인 어, 피해, 이것들을 극복하고 해결하는데 제가 최선을 다해야 된다 생각하고 있어요.
우선 진정성 있게 유권자에게 다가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정말 제가 처음 시장 나왔을 때 그 초심의 마음으로 유권자들에게 다가가고 있고요. 저는 무엇보다도 민생의 회복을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생이 회복될 수 있다는 국민적 신뢰를 갖고 우리의 경제도 살리고 우리의 민주주의의 추락도 위기를 극복하게 하고 그러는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하면 저는 국민들이 표를 저희한테 줄 거다, 이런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